풀잎, 박성룡. 풀잎은 퍽도 아름다운 이름을 가졌어요. 우리가 풀잎하고 그를 부를 때는 우리들의 입속에서는 푸른 휘파람 소리가 나거든요. 바람이 부는 날의 풀잎들은 왜 저리 몸을 흔들까요? 소나기가 오는 날의 풀잎들은 왜 저리 또 몸을 통통거릴까요? 그러나 풀잎은 퍽도 아름다운 이름을 가졌어요. 우리가 풀잎, 풀잎하고 자꾸 부르면 우리의 몸과 마음도 어느덧 푸른 풀잎이 돼 버리거든요.